반값 등록금은 언제 시행할지 감감무소식이고 무거운 학비 부담에다 반값마저 계속 올라서 대학생들의 고민이 커져가고 있습니다. 동료 학생들의 반값 부담을 조금이나마 덜어주기 위해서 지역의 한 대학 총학생회가 보다 싼 값에 방을 얻을 수 있도록 팔을 걷어붙이고 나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 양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대학교 4학년 이동욱 씨는 3평이 채 안 되는 고시텔에 거주하고 있습니다. 단기 아르바이트도 하고 장학금도 받아봤지만 이 씨에게 고시텔 집세는 큰 부담입니다.
학생 입장에서는 갑자기 이제 구하기 힘든 돈이니까 보증금이 어떻게 보면 구하기가 제일 힘들죠. 그래서 이제 혼자 사는 것보다 이제 방 하나에 이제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명이서 같이 살거나 그래서 반반씩 나누어 내고 이런 경우가 많죠.
대구 지역 대학가 원룸촌의 1년치 평균 방값은 약 400만 원, 많은 곳은 600만 원 수준입니다. 주거 비용에 부담을 느끼는 대학생들이 늘자 지역의 한 대학 총학생회에서 착한 자취방 제도를 내놨습니다. 총학이 직접 대학가 주변 원룸 주인들과 협의해 방 한두 개를 주변 시세보다 싼 가격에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에게 제공하는 겁니다. 착한 자취방에 동참한 곳은 21곳에 이르는데 적게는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200만 원 가까이 가격을 낮춘 곳도 있습니다. 올해 처음 시작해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지만 다음 학기엔 더 많은 착한 자취방을 제공할 계획입니다.
기숙사가 떨어지고 난 예비 후보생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그 친구들이 방을 못 구하고 이렇게 진짜 어쩔 수 없이 기차를 타고 통학해야 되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을 위한, 그런 학우들을 위한 좀 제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.
반값 등록금 공약은 감감무소식이고 집값은 많이 오른 요즘 착한 자취방이 성공적으로 대학가에 정착해 학생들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MBC 뉴스 양관희입니다.